삼권 분립, 이 단어는 초등학교 사회 시간부터 지겹도록 들어오셨을 겁니다. 행정부, 입법부, 사법부가 서로 독립된 상태에서 국가 권력을 나누어 행사한다는 뜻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대한민국 헌법상 사법부의 양대 수장, 헌법재판소장과 대법원장은 대통령이 임명합니다. 대통령이 아무리 선거를 통해 선출된 권력이어도 아무런 제한 사유 없이 인사권을 쓴다면 사법부의 독립성이 훼손되겠죠. 학연, 지연, 혈연 등 개인 이익에 따라 임명하는 불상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헌법에는 국회의 동의라는 단서가 있습니다. 입법부인 국회가 행정부를 견제하여 삼권 분립의 균형을 지키려는 것이죠. 하지만 대통령을 배출한 여당이 국회 다수를 차지하는 상황이라면 손쉽게 날치기로 통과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국민들은 새로 임명되는 높은 분들이 능력은 있는지 혹여 비리는 없는지 알지도 못하게 됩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대한민국에도 인사청문회라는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이후에는 국회의 동의를 받지 않아도 되는 장관 등의 고위 공직자에게도 인사청문회를 치르게 해서 국민의 알 권리를 충족시키게 되었습니다. 인류가 청문회를 도입하게 된 역사는 어떻게 될까요? 청문회 제도의 기원은 무려 천이백십오 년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영국의 귀족들이 자신들의 권리를 쟁취하고자 당시의 존 왕에게 마그나 카르타, 이른바 대헌장에 서명하게 하였는데요. 여기에 당사자는 청문회의 기회를 부여받지 아니하고는 신체의 자유와 재산권을 침해당하지 아니한다는 조항이 있어 이에 근거해 청문회가 뿌리를 내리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근거의 기원은 영국이지만 제대로 된 인사청문회의 발전은 미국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영국은 의원 내각제고 미국은 대통령제이기 때문에 영국보다는 미국이 인사청문회의 필요성을 더 느꼈기 때문입니다. 의원 내각제 국가에서는 총리나 장관들을 뽑을 때 다선 의원 중에 선출합니다. 의원 경력이 풍부하다 보니 국정 운영 능력에 대해 어느 정도 검증된 것도 있고 국민들의 투표를 받아 당선되었으니 대표성도 보장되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볼 인사청문회의 필요성이 다소 떨어집니다. 하지만 대통령제인 미국에서는 과거 대통령이 과도한 인사권을 남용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대통령이 군인 A를 장군으로 임용한다면 그 장군은 각 연대장이나 대대장 자리를 임명할 수 있겠죠. 자신의 임명권자인 대통령 눈치를 적당히 봐야 되니 대통령이 직간접적으로 맘대로 임명할 수 있는 자리가 너무나도 많았던 것입니다. 대체로 대통령 선거에서 공을 세운 사람들을 치적한답시고 능력 검증이 안 된 자도 관직에 임명시켜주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를 스포일 시스템, 엽관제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비교적 하위 공무원은 공개 채용 시험 등을 통해 선발하게 되어 공정성이 어느 정도 확보되었지만 고위직 공직자들은 여전히 대통령의 정무적인 판단에 의해 뽑다 보니 이를 견제하기 위한 인사청문회 제도를 도입하게 된 것입니다. 능력은 없는데 단지 대통령 술친구라 임명이 된 것인지 혹은 공권력을 남용해서 자기 뱃속이나 채울 부패한 인물은 아닌지 확인할 기회가 필요했기 때문이죠. 대한민국은 인사청문회를 이천 년에 도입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에는 현 더불어민주당 당시 민주당에서 도입할 것을 주장했고 이천 년에는 현 국민의힘 당시 한나라당에서 도입할 것을 주장했죠. 그러니까 현재 대한민국을 양분하고 있는 당 둘 다 청문회의 필요성을 인정하고 있었다는 이야기인데 여기서 핵심은 도입 주장 연도입니다. 잘 보시면 각자 야당일 때 도입을 주장했죠. 즉 여당일 때는 견제받기 싫지만 야당 때는 도입해서 견제하고 싶은 인사청문회는 권력이 썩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필수적인 제도라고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인사청문회가 도입은 됐지만 뉴스를 보면 아시다시피 현행 규정상 대한민국의 인사청문회에는 크고 작은 문제가 많습니다. 첫 번째, 공직 후보자의 허위 진술에 대한 처벌 방안이 없습니다. 위증죄라는 항목이 있어서 인사청문회에 출석한 증인은 허위 진술할 경우 위증으로 처벌합니다. 그러나 공직 후보자는 증인이 아니라 위증죄를 적용할 수 없어서 문제입니다. 물론 거짓말을 하면 언론과 대중에게 욕을 먹기야 하겠지만 벌칙이 없는 게 정녕 말이 되는가 싶습니다. 다행히도 공직 후보자가 거짓 진술할 경우 처벌하는 인사청문회법 일부 개정 법률안이 이천이십일 년에 상정된 상태이긴 합니다만 이천이십삼 년 구월까지도 본회의에서 통과했다는 소식이 없습니다. 만약 내년 총선이 치러지는 이천이십삼 년 사월까지 처리되지 않으면 국회 임기가 종료되어 말짱 도루묵이 됩니다. 정쟁은 뒤로 하고 이런 중요한 법안은 얼른 통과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두 번째, 국회가 후보자를 판단하기 위한 자료를 국가기관, 지자체 등에 요구할 수 있는데 이게 원활하지 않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대통령의 입김에서 벗어날 수 없는 공공기관은 대통령이 임명하는 공직 후보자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자료를 부실하게 제출하거나 누락해버리는 행동을 할 수도 있죠. 인사청문회법 제십이조 사항, 자료 제출을 정당한 사유 없이 불응할 때는 당해 기관에 경고할 수 있습니다만 엄중경고가 그리 실질적인 제재 방안은 아닌 것으로 보이므로 이 또한 규정 강화가 필요해 보입니다. 세 번째, 청문회 기간이 너무 짧습니다. 실질적으로 인사청문회가 열리는 기간이 겨우 삼 일에 불과합니다. 미국처럼 인사청문회 법정 기한을 정해두지 않으면 그것대로 질질 끌리는 문제가 발생하겠지만 겨우 삼 일 만에 공직 후보자의 적정성을 평가하기는 어렵습니다. 네 번째, 그렇게 너무 짧은데 쓸데없는 정쟁을 벌이느라 시간이 다 뺏긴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진정 인사청문회에서 다뤄야 할 내용은 이 사람이 어떤 정책을 펼칠 것인지 그리고 정책을 실행할 능력이 있는지 여부를 판단하는 것인데 정권에 상관없이 신상털기에나 집중하니 눈살이 절로 찌푸려지는 것입니다. 물론 부패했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작업도 몹시 중요합니다. 높은 자리에 앉아서 공권력을 잘못 행사하면 안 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지금과 같이 여당은 후보자를 무한 칭찬하고 야당은 무한 비난하는 형태는 그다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다섯 번째 문제점은 네 번째 사항과 연결되는데요. 사전 검증 절차가 부실합니다. 미국의 경우 백악관 인사실에서 후보자에게 최저 이백오십삼 개부터 최대 팔백 문항까지 개인정보 진술서를 작성하게 하여 문제점을 사전에 파악하는 것은 물론이고 상원 사법위원회에서는 이와 별도로
부동산, 정치활동 여부, 언론 인터뷰 목록, 교육경력, 군경력, 가입단체 목록, 가족의 신상명세 등.
몹시 세세한 기록까지 제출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경우에는 청문회를 진행할 국회에 필수적으로 제출하는 자료가 겨우 다섯 개인 점을 감안하면 차이가 몹시 큽니다. 물론 우리도 사전질의서 제도를 통해 보충 질문을 할 수도 있고 과도한 신상털기 아니냐는 비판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이러나 저러나 본 청문회에서 야당한테 털릴 텐데 프라이버시권 침해, 명예훼손 등이 발생하기 전에 자료를 사전 제출하여 알아서 거름망에 걸러지는 것이 훨씬 나아 보입니다. 그래서 부패한 인사는 사전 작업을 통해 걸러낸 뒤 안 그래도 짧은 인사청문회 기간에는 정책 수행 능력 검증에 치중하는 것이 어떨까 생각됩니다. 털어서 먼지 안 나올 사람 없는데 너무 털어서 문제라는 주장도 있습니다만 인사청문회 때 거론되는 문제를 보면 조그마한 먼지 수준은 아닌 것 같습니다. 논문 표절은 기초 교양이고 재산 허위 신고, 위장 전입, 병역 면탈은 선택 전공이 아닌지 의심될 정도로 너무 빈번합니다. 이런 분들 말고 쓸 인재가 없을 정도로 대한민국의 미래가 어둡다고 생각되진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청문회 대상이 비교적 적습니다. 행정부처 기준 우리는 장관만 청문회를 진행하는데 미국은 대체로 한 부처의 사인자까지 청문회를 진행하죠. 우리나라의 차관, 차관보 역시 고위직 공무원에 해당하는 만큼 인사청문회의 대상이 되어 검증받을 필요가 있다.
생각됩니다. 이렇게 대한민국의 인사청문회에는 아직 문제가 많긴 하지만 이 제도가 공직자에게 요구하는 도덕적인 기준을 마련할 계기가 된 것은 사실입니다. 이에 만족하지 않고 앞서 언급한 문제를 보완하여 더욱 청렴하고 검증된 인사가 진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대한민국 교사의 권리는 왜 이렇게 추락했고 어쩌다가 이 사단이 벌어졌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알람 설정해주시면 최신 영상을 따끈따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